오늘은 조위가 평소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안가 접근 전 해양예보방송에서 제공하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 정보를 꼭 확인하세요.
고조정보 관심 단계에서는 바닷물에 의한 침수 피해는 없지만 수위 변동에 대한 지속적인 감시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의 실시간 고조정보와 해양예보방송을 확인하시고 상습 침수 지역의 접근은 가급적 삼가시기 바랍니다. 고조정보 주의 단계는 바닷물에 의한 침수 피해 가능성이 있는 단계로 해안가 저지대와 상습 침수 지역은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저지대에 주차된 차량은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주차하시고 갯벌 체험이나 갯바위 낚시 시에는 반드시 밀물 시간을 확인해 안전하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경계 단계는 침수 피해 가능성이 높은 단계로 적극적인 감시와 대응 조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경계 단계가 예상되면 상습 침수 지역에서는 배수로 점검 등 사전 대책을 시행하고 전기 차단기를 내린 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하도와 해안 저지대 접근은 절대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위험 단계는 침수 피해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단계입니다. 이때는 즉시 대피하고 방송이나 재난 문자를 확인하며 안전지침에 따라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조기 기간에는 기상 상황에 따라 태풍, 강한 바람, 집중호우 등의 영향이 더해져 수위가 갑자기 또는 예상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해안가 접근을 피하고 기상특보와 바다 상황 변화를 수시로 확인하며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조기에는 해양 기상 변화에 따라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의 실시간 고조정보와 해양예보 방송을 확인하시고 안전한 해양 활동을 위해 제공되는 최신 정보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